지금 도착한 이곳은 경남 양산시 물금읍에 위치한 황산체육공원 주차장입니다. 주차공원도 넓고 공중화장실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달려볼 경로는요, 바로 국토종주길입니다. 편도 육 킬로미터, 왕복 십이 킬로미터를 저는 달렸는데요. 주차장에서부터 북서쪽으로 쭉 올라가 보았습니다. 중간중간에 멋진 경치도 나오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, 댓글은 센스.
달리다 보니 이렇게 잠깐 쉬었다 갈 수 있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더라고요. 날씨도 좋고 물 색깔도 예뻐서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. 물도 한 모금 마시고 다시 출발합니다. 자전거 도로도 양방향을 잘 주시해서 조심히 진입하셔야 돼요.
가다 보니 도로 하나가 가로지르는 길이 나오더라고요. 속도를 낮춰 조심히 직진했습니다. 이렇게 달려서 편도 약 육 킬로미터 지점인데요. 우선 갓길에 멈춘 후 다른 자전거 라이딩에 방해되지 않도록 옆으로 이동했습니다. 자전거인 척 세워두고요. 이곳에는 커피를 파는 차량과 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쉴 수 있는 작은 휴게소 같은 곳이 마련되어 있었어요. 야, 정말 멋지죠? 자전거든 킥보드든 라이딩 하시는 분들은 이 경로 꼭 추천드려요. 오늘은 경남 양산시 물금읍에 위치한 황산체육공원에서 국토종주길을 따라 라이딩을 해봤는데요. 저 말고는 전부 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분들밖에 없었어요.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 여기서 만나면 엄청 반가울 것 같아요. 물론 최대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, 기체 무게 삼십 킬로그램 미만의 개인형 이동장치여야 자전거도로 주행이 허용되는 거 아시죠? 오늘 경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